이번에는 FX 적용하는 방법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FX 적용하는 방법은 Aux에 보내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왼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Aux들이 나와 있고, 밑에 보면은 A, B, C, D라고 해서 FX 부분들이 있습니다. 총 여덟 개고 이 A, B, C, D까지 네 개의 버튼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E, F, G는 이제 뒤에 표기가 되는데, 이 버튼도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깜빡이면서 두 번째 이 번에 대한 혹은 F번에 대한 이제 그런 이제 에프엑스를 적용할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가장 먼저 A에다가 한번 제가 에프엑스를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A에다 적용할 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보내고 싶은 채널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메인도 같이 올려주게 됩니다. 지금 이렇게 올려주기만 해도 바로 에프엑스가 적용되어 있고, 이제 이거에 대한 양을 조절할 때는 메인 믹스로 누르고 쭉 오른쪽으로 next page로 넘기게 됩니다. 그럼 에프엑스 A에 대한 return 채널이 지금 올라가 있는 거죠. 어, 이제 주의하실 점은 에프엑스에서 저렇게 보냈어요. 지금 이 FX return, 이 return 부분이 올라와 있지 않으면 메인 스피커로 reverb가 나가지 않습니다. 혹은 에프엑스가 나가지 않습니다. 올라가 있다 하더라도 에프엑스에이, 이 mute 버튼이 눌러져 있냐 안 눌러져 있냐에 따라서 소리가 나가고 안 나가고가 결정되어 있습니다. 이 채널에서 select 버튼을 누르고 aux send 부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가장 마지막에 에프엑스 A, B, C, D, E, F, G, H까지 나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이렇게 바뀌어 있죠. A번에 대한 이제 제 FX 양을 조절할 수가 있고, 제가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에프엑스가 없어지고 또 올리게 되면은 에프엑스가 같이 활성화되고, 간편하게 여기서 이제 mute로 껐다 켰다로 이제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 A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화면에는 제가 선택한 에프엑스가 나오게 되고요. 이 버튼을 누르게 시면, 누르게 되면은 여러 가지 플러그인들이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걸 이제 조작하기 어려우시다. 그럼 이 타입, 각 이제 에프엑스에 대한 이제 이런 타입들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. 원하는 preset을 적용시킬 수도 있고, 이 preset을 통해서도 제가 원하는 것들을 저장하고 그리고 다시 불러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aux 쪽으로 에프엑스도 같이 나가게끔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원하는 aux 채널을 선택하고 쭉 넘기게 되면은 에프엑스에이 return, 에프엑스비, C, D, H까지 이렇게 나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 채널을 이렇게 올리면은 aux 쪽으로 제가 원하는 에프엑스도 같이 내보내지게 됩니다. 뭐 가수들이 그러겠죠. 모니터에서 reverb 좀 더 주세요. 모니터에서 delay 좀 더 주세요. 그렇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가수의 모니터를 select하고 reverb 에프엑스를 이렇게 올려주기만 하면은 모니터로 이 에프엑스가 나가게 되는 거죠. 이것도 input과 마찬가지로 원하시는 FX 채널을 select하고 aux send 부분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선택하면서 aux 쪽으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.